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마지막 토론자이십니다. 이승규 센터장님께 토론 부탁드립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소속된 데는 키스텝 사회혁신정책센터인데요. 작년부터 과기부가 지정한 사회문제과학기술정책센터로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정부가 5년에 한 번씩 과학기술 기반 사회문제 종합계획을 수립을 해서 사회문제를 과학기술이 조금 더 효과적으로 또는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이제 모색하려고 하고 있고요. 작년에 2차 계획이 2022년까지의 기간을 대상으로 수립이 됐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지만은 그렇게 익숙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렇게 과학기술을 많이 뭔가를 해결할 수 있느냐. 근데 이제 오늘 논의 발표하신 내용만 보더라도 이제 과학기술, R&D, 기술 이런 내용을 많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저희는 이 돌봄 서비스, 특히 이제 고령자와 장애인에 대한 돌봄 서비스에 대한 문제를 사회 문제라고 하는 관점에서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회 문제에 대한 정의는 다양하겠고, 또 제 옆에 계신 좀 전에 말씀하신 박사님도 이제 사회학 전공하셔서 아마 정의가 또 별도로 있으시겠지만, 저희 센터가 쓰고 있는 정의는 이렇습니다. 사회의 구조적인 모순으로 인해서 사회 및 사회 구성원에게 어떤 악영향이나 피해가 발생되는 현상이 지속적으로 해결되지 않는 그런 것을 사회 문제라고 보는데, 결국은 그러면은 그 사회 구조적인 모순을 해결하거나 아예 그 부재한 것을 좀 만들어야 되는 건데, 그거를 이제 저희는 과학기술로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 해결 시스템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런 사회구조의 모순 또는 부재가 발생하느냐? 사회가 다른 사회가 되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고요. 기존에도 돌봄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없었던 건 아닌데, 저희가 이걸 사회 문제로 보는 이유는, 참고로 작년부터 1년간 소셜 데이터와 전문가 설문 이런 걸 거쳐서 최근에 우선순위로 이렇게 두 개의 사회 문제를 뽑았는데 그 중에 하나로 이 비슷한 주제가 선정이 됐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는 저희가 초고령 사회도 앞두고 있고 4차 산업혁명도 온다 그러고 이미 왔다 그러고 데이터 경제, 무슨 on-demand 경제 하는 것처럼 경제 시스템도 바뀐다 그러고, 거기에 이제 과학기술의 어떤 역할 또는 성능도 기존하고는 다른 형태와 그 수준으로 올라간다고 하죠. 소위 말하는 저희가 STEEP 또는 PESTLE라고 하는 여러 가지 사회 요인의 분석을 해봤을 때 굉장히 급속한 변화가 크게 많이 일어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앞에 그림 장표 하나가 눈에 띄었는데 2020년, 30년, 40년 가면서 65세 이상 되는 인구의 비중이 정말 장난 아니게 이렇게 높아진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회가 곧 올 거고 그 사회에서 요구하는 돌봄 서비스의 양과 질은 이제 굉장히 다를 거다라고 하는 관점이고요. 저는 이왕 이런 그림을 제시를 할 때는 산업보다는 뭐 되든 안 되든 경제라고 하는 큰 그림을 그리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는 찬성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저는 미래 사회의 고령자와 장애인의 삶에 대해서 좀 한번 정의를 하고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앞에 기초 자료로 그런 몇 가지 지표만 던지는 게 아니고요.
아, 몇 시간?
그렇게 가야지 지금처럼 지금 문제가 뭐다, 지금 뭐 무슨 수요가 부족하다, 지금 어떤 사고는 어떤 방식으로 발생하고 있다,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간다. 이거는 좀 단기적인 접근에 머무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경제라고 하는 타이틀을 걸려면 좀 큰 그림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두 번째는 주로 이제 공급 관점에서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저희 이제 의료 쪽은 대표적으로 이제 지불자 역할을 정부가 어느 정도 이렇게 중요하게 하고 있는 부분인데, 결국 이 부분도 아무리 산업을 키우고 뭔가 양질의 제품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시장을 키운다고 하더라도 지불을 정부가 다 할 거냐 아닐 거냐, 이런 부분을 좀 한번은 좀 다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요.
실장 촬영하시고 40분 정도 이렇게 잡아본다고.
이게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관점에서 이런 이제 여기서 제안하는 것이 계속 정부 주도에 정부가 어떤 공급자 중심으로 계속 뭔가를 넣겠다라고 하는 관점이 아니고 지속 가능성을 가지려면 약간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게 좀 만들어지면 좋지 않을까, 그런 관점에 봤을 때 일단은 4차 산업혁명이나 데이터 경제 시대에 개인이 발생시키는 lifelog나 그 environment 데이터나 그 생체 신호들이 유용한 데이터가 된다고 한다면, 그런 분들이 단순히 데이터에 기반한 서비스를 활용하는 주체로서만 저희가 생각할 게 아니라 거기에서 발생할 수 있는 데이터 경제에, 데이터에 기반한 어떤 서비스가 만들어졌을 때 그 데이터를 생산하는 사람으로서 그런 경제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주체로도 저희가 좀 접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요. PPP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대기업 중심으로 이제 CSV 쪽에 대한 그 투입이 뭐 최근에 조금씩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여전히 R&D 파트는 이렇게 우선 대상 순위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당장 성과가 안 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어떤 돈을 넣는다고 해서 사회공헌 활동을 했다라고 티가 잘 안 나요. 근데 이제 몇 가지 제도적인 지원책이 붙으면 충분히 그 소셜 벤처를 통해서 그 단기간 안에 제품 서비스화돼서 시장에 나올 수 있는 쪽으로 지원되는 쪽에 충분히 이런 재원들이 좀 엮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봅니다.
제가 이 두 가지를 말씀드리는 거는 어쨌든 정부가 모든 재원을 다 부담을 할 거다라는 가정하에 그림이 그려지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복지 전문가는 아니지만 계속 들고 있어서 좀 그런 부분을 다각화하면 조금 더 지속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사회라는 단어를 아까 돌봄의 사회라는 단어를 쓰셨는데 결국은 이게 이제 어떤 서비스를 융합화시키고 새로운 서비스를 발굴하고 플랫폼을 만들고 거버넌스를 바꾸고 이제 이런 것뿐만 아니라 사회화가 되려면은 국민의 행동이나 문화도 좀 바꾸려고 하는 노력도 조금 일부로서 포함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거는 저희는 이제 시스템 혁신, 문제 해결, 시스템 혁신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는데 거기서는 결국 문제를 직접적으로 개선하는 수단으로서 제품 서비스가 필요하지만 그런 것들을 제대로 공급하고 효과를 만들어내는 데까지 필요한 어떤 제도나 그 법 규제, 그리고 조직, 그다음에 그 문제를 해결하는 프로세스, 그리고 마지막에는 사회 전반의 구성원의 문화, 행동 양식이 같이 변해야지 그 시스템이 변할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같이 좀 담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직 그 성과 목표나 이런 기대 효과 같은 것들이 구체적으로 좀 저희 이제 만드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 현재로서는 이제 어떤 목표라든지 추진 과제가 주로 이제 인풋, 스루풋 중심에 좀 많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미래 그 고령 장애인의 그 돌봄 서비스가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좀 개선을 할 목표를 가져야 될지에 대한 것도 좀 설정하고 시작을 하는 게 로드맵을 제시할 때 좀 의미가 있는 로드맵이 되지 않을까. 안 그렇다면 그냥 추진 방향 정도에 머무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더 말씀드리고 싶지만 시간이 이미 충분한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번째 토론을 해주신 이승규 센터장님께서는 이제 지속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과 더불어서 사실 시스템 혁신이라고 하는 것은 문제 해결은 할 수 있는 어떤 수단이긴 하지만 결국은 문화나 행동의 변화가 이루어져야만 그 시스템 변화의 효과성이 제고되지 않을까, 그런 맥락 속에서 연구진에게 어떤 조언을 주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